안녕하세요, 멎지펭귄 홀더분들. 코인의 꿀수익 코꿀입니다. 우리 멎지펭귄이 오랜만에 다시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죠. 단기 저항 구간이던 이 45원대를 잘 뚫고 올라와 줬기 때문에 이제는 안정적으로 상승 추세를 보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40원대에서 지속적으로 지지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개미들을 터는 흐름이 나오더라도 여기에서 받쳐줄 거다, 이런 좋은 상태로 보입니다. 게다가 제가 정말 중요한 속보를 들고 왔는데요. 단독 입수한 두 가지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전고점인 64원까지 뚫고 올라가 주면서 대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 보이는데요. 이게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좋아요, 하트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멎지펭귄의 강력한 이슈, 먼저 소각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락업 해제 일정이에요. 이 뒤에 숨어있는 날짜, 몇 월 며칠인지 이걸 알고 가셔야지 수익으로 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소각은 전체 발행량 중에서 일부를 불태워서 없애버리는 거죠. 영구적으로 삭제를 하는 겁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장에 유통되던 멎지펭귄의 물량이 줄어든다? 당연히 희소성이 커지게 되겠죠. 코인 시장에서는 이게 곧바로 가격 상승 압력, 이렇게 작용을 합니다. 특히 이번에 멎지펭귄 소각률은 과거 다른 프로젝트들과 비교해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에요. 단순히 보여주기식 소각 이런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만한 대규모 소각이라는 거죠. 이건 당연히 투자자 입장에서도 엄청난 호재죠. 실제로 과거에도 비슷한 사례가 많았어요. 대표적으로 BNB 토큰이 있죠. 소각을 통해서 공급량을 줄이면서 장기적으로는 수백 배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 멎지펭귄 역시 이 같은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 락업 해제 일정이죠. 지금 일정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날짜를 알고 가셔야지 확실하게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락업 해제라고 하면 악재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으세요. 왜냐면 그동안 묶여있던 물량이 시장에 풀리면서 고래들의 매도가 나오고 가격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이것도 맞습니다. 그런데요, 단언컨대 이건 단순한 악재가 아니에요. 오히려 엄청난 기회입니다. 왜 그러느냐? 고래들이나 재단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들이 가지고 있던 대규모 물량을 이런 싼 가격, 저점에서 던져버릴까요? 절대 그러고 싶지 않겠죠. 재단은 자신들의 보유 물량 가치를 극대화해야 되기 때문에 락업 해제 전에 반드시 시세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려놓고 이 고점에서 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락업 해제 직전까지는 상승 랠리가 쭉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대형 alt인 리플도 마찬가지였어요. 락업 해제 시점 직전까지 무려 1000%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해제 이후에 바로 급락이 나오면서 많은 개미들이 마이너스로 손해를 봤죠. 그런데요, 이 과정에서 이 락업 해제 흐름을 알고 있던 투자자들은 이 1000%의 수익을 모두 가져갔다라는 거예요. 우리 멎지펭귄도 마찬가지고 솔라나, 하이퍼레인, 솔레이어 등 주요 프로젝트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락업 해제 직전까지 강력한 상승을 만들고 재단의 매도로 단기 급락이 나오는 이 패턴이 반복이 됐거든요. 우리 펭구도 다시 한번 이 패턴을 만들어내겠죠. 이 구간에서 개미털기를 보여주면서 강력한 대시세를 만들 겁니다. 몸이 가벼워야지 고래들이 올리기가 좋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이 고점인가 이렇게 망설이실 때가 아니라 집중하시고 나오는 저점 기회를 바로 잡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 뻣찌펭귄의 물량입니다. 시장에 풀려있는 물량이 70%, 그리고 아직 출회되지 못한 물량이 29%예요. 이 물량에 대해서 재단이 언제 어떻게 해제를 시킬지 이걸 다 알고 가셔야겠죠. 물량이 풀릴 때 목표가는 어디까지인지, 락업 해제 일정이 정확히 며칠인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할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아느냐 모르느냐, 이게 향후 수익률을 완전히 갈라놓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 뻣찌펭귄의 소각과 락업 해제라는 두 가지 강력한 이슈가 동시에 터졌잖아요. 이건 정말 흔치 않은 빅 찬스거든요. 소각으로 인해서 희소성이 상승하면 이건 중장기 호재로 볼 수가 있고, 락업 해제 전까지 시세 끌어올리기는 단기 슈퍼사이클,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보통 이게 한 가지 이슈만으로도 300% 이상 터지는데 이 두 개가 겹쳐졌다? 그러면요 여러분, 500% 이상 1000%까지도 터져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함께 저점 매수하시고 고점에서 매도 안전하게 하고 나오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이다, 상승 이슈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해도 매수와 매도 타이밍 이거 잘못 잡으면요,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락업 해제 이후는 정말 위험하다고 했죠. 바로 급락을 하기 때문에 이 고점에서 다 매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음 락업 해제 일정 정확하게 아시고서 들어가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뒤에 숨어있는 날짜 궁금하시죠? 제가 단독 입수한 이 뻣찌펭귄 세력들의 정보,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락업 해제 일정까지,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까지 구체적인 전략 자료 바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기 있는 제 폰번호 010-2738-2581 여기로 pudgy 아니면 펭귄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드리는 자료는 이거 100% 다 무료거든요. 제가 여러분께 받고 싶은 건 딱 하나, 좋아요, 하트 꾹꾹 눌러주시는 것 뿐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졸업하실 때까지 수익을 지켜드릴 전문가, 그리고 같은 투자자로서 함께 할 테니까요. 저와 함께 이번 상승 랠리에서 반드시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꼭 알고 가셔야지 슈팅이 나오는 정확한 시기를 딱 잡을 수가 있는 거고요. 고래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 목표가, 이것도 알고 계셔야지 여기가 마지노선이구나 하면서 세력들이 털고 급락시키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안전하게 수익을 가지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지금 당장 퍼찌라고 문자 보내시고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잡아가세요. 이런 빅찬스는 절대 자주 오는 게 아니거든요. 저와 함께 부자로 졸업하시길 바랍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한번 눌러주시면요. 여러분이 필요할 만한 것들 준비해뒀습니다. 실시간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길 체크해주시고 저희 방에 있는 1000분 이상의 다른 투자자분들과 함께 꼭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보유 종목 상담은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 마이너스로 손실이 심하거나 좋은 매도 시점에 대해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이 체크해 주시고요. 1, 2주 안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급등 종목 추천, 그리고 락업 해제에 대한 고래들의 일정 자료, 이렇게 원하시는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차트에서 매수 매도 표시가 딱딱 떴으면 좋겠다, 이걸 원하시는 분은 이 부분 눌러주시면 되고요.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체크만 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고요. 문자와 설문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드리는 이 꿀 수익 정보들 전부 다 챙겨가세요.